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 소장 혜원 이충훈입니다. 2022년 용띠 나이별 운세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별 살펴보기 전에 용띠 특성을 한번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용띠는 원래 이제 삼재가 들어가는데, 삼재가 들어갈 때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궁합상으로는 닭띠하고는 잘 맞습니다. 닭띠하고는 잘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계룡산을 보면 개자가 다 개자잖아요. 그렇죠? 용도 또 용용이니까 닭띠하고는 잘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삼합은 또 원숭이하고 또 쥐띠하고 또 서로 합이 있기 때문에 원숭이 쥐띠하고도 이를 도모하면 잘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 원진살. 원진살은 일반적으로 돼지띠하고는 원진 관계가 있는데요. 이제 왜 그러냐면 이 뱀의 조상, 용의 조상은 뱀이잖아요. 그렇죠? 뱀인데 돼지가 뱀을 잡아먹고 또 코도 또 돼지 코처럼 생겼으니까 용은 돼지띠하고는 서로 원진 관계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개띠하고도 또 상충 관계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용은 아침에 새벽에 하늘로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개새끼가 짖어대면, 개가 짖어대면 뒤돌아보게 되면 도로 떨어지는 이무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띠하고는 잘 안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을 처리할 때 돼지띠, 개띠하고는 일을 추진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22년 새해 용띠 나이별 운세를 구체적으로 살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면 2000년생은 보니까 23살이네요. 그렇죠? 23살이고 경은 이제 우리가 금이거든요. 금이고 지는 물론 흙이고 바깥은 이제 물이거든요. 나무고. 이래 딱 봤었을 때 뭐 불만 없지 고루 갖춰졌잖아요. 그렇죠? 골고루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떤 운도 잘 본인이 하기 나름으로 잘 펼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만 이제 내가 필요로 하는 거는 흙인데 굳이 바깥에서 안 찾아도 바깥에 흙은 이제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부적으로 흙이 있으니까 본인의 역량을 잘 발휘하면 뭔가 산출물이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23살 정도 되면 대학교 4학년 정도 되잖아요. 근데 바깥에 이제 이 물인데 나는 큰 물을 갖고 나는 기본적으로 물을 생산하는데 바깥에는 이미 물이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신경을 안 써도 바깥에는 굴러가니까 이와 같은 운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잘 하면 되지 굳이 바깥 일에 신경 쓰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다만 이제 이 바깥 안쪽에 보면 목성이 있기 때문에 이 목은 따지고는 이제 이 이성에 관계되는 운인데 이성에 관계되는 이기 때문에 서로 별로 안 좋은 그런 관계를 형성해 나가네요. 그러다 보면 이제 뭐 기존에 사귀었던 사람들과 또 뭐 이 이별 수도 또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 23, 23살 2000년생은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사람은 좀 역량을 갖춰라. 바깥 일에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의 역량을 좀 많이 갖춰놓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다음 이제 88년생 35살인가요? 88년생은 보니까 무진년이 태어났는데 무는 흙이거든요. 흙이고 흙인데 가만 보니까 35세대를 보면은 이 바깥 기운이 물이네, 그죠? 물은 흘러가는데 나는 이 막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자꾸 들잖아요. 자꾸 세상 일에 관여를 하려고 하는 바로 그런 행국입니다. 그래서 근데 관여하고 싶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또 바깥의 목성이 나를 또 해치는 기분이기 때문에 역시 88년생도 바깥 일에 자꾸 관여를 하면 할수록 손해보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건가? 아까 말한 대로 이 35살 직장에 이제 들어가고 또 가정도 뭐 많이 꾸렸다면은 집안일에 좀 충실하고 또 직장일에 본인 하는 일에 충실하지 다른 일에 충실하면 크게 별로 안 좋은 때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운이 또 만약에 안 좋다면 또 이사를 간다고 생각한다면 어느 쪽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 거 하니, 이분들은 이제 35세 되는 분들은 방기각이 1일 때 동쪽과 서쪽과 북쪽으로 이사를 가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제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시면 남쪽으로 가지 마시고 하여튼 본인의 중심으로 동쪽, 서쪽, 북쪽으로 이사를 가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이제 76년생은 보니까 병진년에 태어났네요. 병은 불인데요. 불이고 또 진은 또 흙이잖아요. 그렇죠? 또 마찬가지로 76년생은 보니까 만 7살이네요. 만 7살 되는데, 이제 40대 후반에 되어가면 이제 여러 가지 시기도 좀 어느 정도 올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수화 목토라, 목만 없을 뿐이지 도로도로 갖춰졌잖아요. 그렇죠? 이런 운들은 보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잘 풀린다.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어떤 일을 추리를 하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꾸 우쭐우쭐 하다가는 때를 놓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성적인 운도 목성이 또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니까 이성 간에도 일을 해도 참 좋다. 그러나 이제 동성끼리는 일을 하면 좀 상극이 좀 일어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런 거는 어떤 일을 같이 파트너를 정할 때 같은 남자라면 여성하고 같이 일을 해보시고 여성이라면 또 남성하고 같이 일을 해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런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쪽으로 일을 처리하면 크게는 이제 무리는 없겠다라고 생각되어지네요. 그래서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거는 즉시 하되, 다만 즉시를 때를 잘 살피고 하되 다만 하반기 쪽으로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에 이제 이사를 갈 운이라면 이사를 가야 된다는 이제 방향을 어떻게 했다는데 본인 중심으로 서남쪽이나 동남쪽 쪽으로 가면 좋다라고, 또 서쪽도 좋겠네요. 그래서 여기 서남, 동남, 서쪽 좋고, 이 북쪽과 동쪽으로는 가면 별로 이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서남, 동남, 서쪽 쪽으로 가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다음 이제 64년생은 보니까 59살인가요? 59살인데 64년생은 갑은 나무거든요. 갑은 나무고 지는 흙토고, 이제 64년생 보면 나는 기본적으로 나무인데 바깥에 물 기운이 있네요. 그렇죠? 역시 물 기운도 있기 때문에 나는 잘 성장할 수 있다. 그런데 이 물이 그냥 물이 아니라 이 강한 물이거든요. 강한 물이면 어떻게 보면 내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고 보여주네요. 이제 또 다른 또 파트너도 있기 때문에 세상을 골고루 나눠 먹어야지 내 욕심만 자꾸 차리다 보면 오히려 이 외부 세력에 내가 스스로 끌려갈 수 있다라고 되어지네요. 그래서 내 분수를 좀 알고 살펴주고, 또 특히 또 59세 건강학상으로도 크게 또 별로 안 좋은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건강학상으로 나의 특히 심장 쪽에 건강이 안 좋은 운이 나타나니까 좀 신경질을 좀 많이 부리지 마라. 비록 안 되더라도 어떤 돈이 안 되더라도 좀 뭐랄까 좀 참고 본인 일을 열심히 하면 결국은 욕심을 안 내면 일이 잘 풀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이제 52년생을 보면 52년생은 이제 71살 정도 되나요? 임은 물이고 진은 흙인데 따져봤을 때 나의 물과 바깥의 물이 합쳐서 이 서로 경쟁해 가는 그런 형국이네요. 71살 되는 분들이 이제 뭐 경쟁을 어떤 걸로 경쟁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경쟁하면 할수록 힘만 들잖아요, 그렇죠? 힘만 들어가고 또 이 목성이 기지 때문에 목성은 나의 또 이성운이기 때문에 내가 또 바깥쪽으로 또 뭐 10살 되면 이제 한 사람만 사귀었다는 그 자체가 힘이 드는지 모르겠지만 자꾸 외부로 눈을 돌릴 형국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면 내부적으로 이제 불화가, 가정 불화가 이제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또 회사 내에서도 직원들 간에도 또 이 구설수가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경쟁하지 말라는 거죠. 경쟁하지 말고 나의 본성 알고 나만 어떤 일을 잘 처리하면 내 일만 잘 처리하면 되지 너무 일에 간섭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전반적으로 이 용띠는 이제 삼재가 들어가잖아요. 이제 삼재는 복삼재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떤 일이든 삼재 기간에 과거에 내가 좀 깨림직한 일이 그런 일이 있었다면 이제 일을 또다시 이제 안 하는 게 낫겠죠. 이제 하나만 예를 든다면 막 담배 피우는 이 좀 나쁘다고 생각되면 담배 끊어야 되는 거고, 또 술도 많이 드신 분이라면 좀 삼재 기간만이라도 좀 술 좀 줄이고, 그렇게 하면 이 삼재가 지나가면 이제 또 다른 운이 트이겠죠. 그게 이제 복삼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용띠생들은 이제 이 운이 좋은 나이도 있고 운이 안 좋은 나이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 용띠생들은 이 자꾸 멘토를 잘 만나야 이제 이 성공하거든요. 그러니까 답답하면 이 내가 생각하는 멘토분한테 자문을 받고 그렇게 하면 이런 액운도 좀 물리칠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용띠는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